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호랑이형님 3부 97화 정규 리뷰 시작합니다. 리뷰 포인트 첫 번째, 압카가 융합제를 이길 수 없는 이유. 역시 힘의 속성 때문이었습니다. 하늘 압카의 힘은 검은 약을 먹은 융합제에게 흡수되는 반응을 보였고, 압카의 힘이 무한하더라도 악마의 속성에 그대로 흡수되어 악마의 힘만 더 키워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주기가 고차에게 저게 융합한 천재냐고 묻자 고차는 융합의 차원이 아니며 융합한 천재가 아닌 다른 무엇이다 라고 답합니다. 융합제가 융합제가 아니라고 말한 건데 저는 여기서 무팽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이령이 오손을 만들어 혼을 빼내자 혼을 더 빼내면 자아가 붕괴되고 더 이상 너가 너가 아니게 된다 라는 말이요. 호영에서 혼은 인격과 자아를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인간의 원혼인 창귀를 붙이면 대상을 조종할 수 있으며 혼을 빼내어 육신에 넣으면 복제라는 새로운 인격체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고차가 융합제가 융합제가 아니라고 한 것이 어쩌면 융합제가 악마에게 혼의 일부를 내줬거나 자신의 힘의 원천인 광배를 내어주지 않았을까 하고요. 그 대가로 악마의 혼의 조각을 받아들여 악마의 힘을 얻어내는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리뷰 포인트 두 번째, 본래 하나의 것. 압카의 전력을 다한 주먹을 맞고 더 강해진 융합제의 얼굴에는 전에 없던 무늬가 생깁니다. 이 무늬는 3부 51화 완달의 얼굴 무늬, 2부 250화 이령의 얼굴에 생긴 무늬와 너무도 비슷합니다. 즉, 흰산의 주인이 흰산의 힘을 발현하거나 힘을 받은 후에 생기는 무늬와 유사합니다. 게다가 3부 프롤로그, 여신들과 싸우는 예루리의 얼굴에도 비슷한 무늬가 있습니다. 흰산의 힘과 악마 예루리의 힘을 받으면 저런 무늬가 생긴다는 건데, 본래 예루리도 여신으로부터 비롯된 존재이니 뭐 그렇겠지 단순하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힘의 발현이라는 조건을 생각해 볼 때 제가 1년 전에 이 영상에서 주장했던 것처럼 어쩌면 흰산의 힘이 본래 예루리의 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압카의 힘의 원천도 흰산의 힘의 성질과 같은 것으로 봐야 합니다. 흰산은 태어난 모든 일족에게 힘의 조각을 주었고 이령은 그 힘을 흡수해 경합에서 이기게 됩니다. 날 때부터 백액인 압카도 같은 성질의 힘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건데, 그렇다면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아 사용해 공격하면 융합제가 흰산의 힘까지 흡수해 더 강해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흰산의 힘을 받는다고 갑자기 힘의 속성이 바뀐다거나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천재가 압카에게 흰산의 힘 받았어야지 받았어야지 하는 거 보면 분명 흰산의 힘은 악마에게 치명적이며 여신이 계획한 악마 소멸의 카운터가 맞을 듯합니다. 흡수되는 같은 속성을 가졌는데 어떻게 치명적일 수 있을까요? 저는 작가님께서 이번 복귀 직후 진해의 죽음을 통해 미리 보여주신 게 아닌가 합니다. 3부 79화 멀쩡했던 진해는 몸속에 엄청난 기운을 폭발시키며 그 힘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터져버립니다. 외부에서 누가 진해에게 주먹질을 하거나 공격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신 안에 엄청난 에너지가 주입되었고 스스로 감당 못해 폭발된 겁니다. 창귀라는 귀신이 붙은 존재는 붙은 존재의 힘을 몇 갑절 강하게 만듭니다. 저는 흰산의 힘이 악마 예루리에게 사용되면 예루리의 힘이 수십, 수백 갑절 증폭될 거라 봅니다. 고차가 말한 예루리의 기운에는 인간의 혼과 같은 기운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이령은 인간시를 통해 흰산의 힘을 증폭시킵니다. 제 뇌피셜이지만 예루리 안에 인간의 기운과 압카가 사용하는 흰산의 힘이 만나게 된다면 그 힘이 끝없이 증폭되어 예루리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어 진해처럼 터져버리지 않을까 합니다. 사실 흰산의 힘이란 게 억겁의 세월 동안 수많은 존재들의 희생과 원념으로 지켜왔던 힘입니다. 수많은 원념과 귀신의 힘의 속성이 흰산의 힘에 부여되거나 힘을 증폭시켰을 거라 봅니다. 3부 79화 진해는 귀신의 왕들의 힘을 자신의 몸속에 보관하고 있었고 꺼내 사용했었습니다. 다음 화인 3부 80화에서 무드리는 진해가 9개의 목숨을 전부 잃었다고 말합니다. 악마 예루리는 머리 9개를 가진 존재였고 태초의 여신 아부카허어는 머리 5개만 소멸시켰습니다. 아마 9개의 머리 전부를 소멸시켰으면 예루리가 완전히 소멸되었을 텐데 아부카허어가 다른 여신과 존재들의 힘을 모두 끌어모았어도 부족했던 것입니다. 진해는 귀신의 왕들의 응축된 힘 정도는 몸에 가지고 있을 수 있었지만 흰산 일족의 원념을 기반으로 하는 힘은 감당하지 못하고 9개의 목숨 모두 소멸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 일을 실현시킨 것은 아린이었습니다. 호영에서는 귀신을 더 큰 귀신으로 물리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2부 17화 이령의 시라는 귀신도 황효 안에 더 큰 귀신에게 잡아먹히고 방금 말씀드린 진해가 가져온 귀신의 왕들의 힘도 흰산 일족의 원념에게 소멸됩니다. 결론 내면 오늘 본 단순한 압카와 흰산의 힘의 속성만으로는 예루리의 힘만 진화시킬 뿐이고 억겁의 세월 동안 미친 듯한 억울함과 울음을 호소하는 흰산 일족의 원념의 귀신이라는 속성이 흰산의 힘에 부여되어야 마귀 예루리를 소멸시킬 수 있다고 추측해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헷갈리는 건 흰산 주인의 얼굴 무늬와 같은 이 무늬가 융합제의 얼굴에서는 작품 중간에 사라졌다 나타났다를 반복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단순한 작화 오류인지는 모르겠는데 지난화 압카의 무릎도 터졌다가 다시 괜찮아졌으니 이것도 의미 없는 것이라 생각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합니다. 혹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득력 있는 해석을 가지신 분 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리뷰 포인트 세 번째, 믿음. 천재는 압카에게 한 대 맞아주기로 하며 믿어야 한다라고 두 번이나 마음에 새깁니다. 검은 약을 먹고 압카의 공격을 받으면 그분의 말대로 더 큰 힘을 얻게 된다는 믿음. 천재는 어금니 꽉 깨문 채 그분을 믿었고 성공했습니다. 그 순간이 융합제가 처음으로 진지한 모습을 보인 순간이었고 독백으로 속마음을 나타낸 것도 이게 전부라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 대사와 방방 떠있는 듯한 분위기를 보였는데 처음으로 무겁고 진지한 태도를 보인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천재의 독백, 이것이 진실이 아니면 모든 계획이 허망한 망상으로 끝날 것이니. 근데 이 상황에서 천재가 악마의 하수인이라면 특별히 계획할 게 있나요? 검은 약 안 먹어도 압카 죽일 수 있는 힘 가졌고 흰산이야 부하들 안 보내고 압카 죽이고 직접 가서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망상으로 끝나면 안 될 엄청난 계획이라면 단순히 압카 죽이고 흰산 파괴하는 것은 아닐 거라 생각됩니다. 현재 구망은 살아났습니다. 구망을 살릴 수 있는 존재는 융합제뿐이고 95화에서 나도 구망이 필요하고 구망은 지금도 엄청 바쁘게 여러 할 일들을 하고 있을 거라 말합니다. 구망은 잠식당한 제에게 협조할 인물이 아닙니다. 목숨을 걸어서라도 악마의 부활을 막아낼 구망이며 악마 봉인의 힘인 철의 번개 사용을 허락하지 않았던 그입니다. 하지만 3부 18화 구망이 추진했던 일은 천재가 직접 흰산의 힘을 받아 과업을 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악마를 소멸시킬 수만 있다면 압카던 천재던 그 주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듯합니다. 하지만 이번 97화에 뇌옥에 갇혔던 우강과 구망 중 우강의 육신이 멀쩡히 회복되었고 황효 때와 같이 구망의 혼이 우강의 육체에 기생하며 존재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뭔가 이번에는 철의 번개 사용을 승인할 듯한 분위기입니다. 구망이 왜 잠식당한 융합제에게 협조할까요? 그가 배신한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리뷰 포인트 세 번째, 충신 고차. 고차는 찐 충신입니다. 압카가 이겼다고 착각했던 중간 상황에서도 우선 흰산으로 돌아가 기식을 해 몸을 보전하라 충언합니다. 고차는 압카의 혼을 빼려는 일영을 파면하려 했었고 압카의 신경이 거슬리지 않도록 센스있게 모든 조치를 취해왔습니다. 게다가 그가 자주 했던 말, 우리는 어르신께만 충성하면 된다. 이 정도면 찐 충신입니다. 사실 고차라는 캐릭터가 처음 등장했을 때는 1, 2부에 등장하지 않는 캐릭터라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겠거니 했지만 자주 보다 보니 정보 전달도 잘해주고 압카에게 찐으로 충성하는 의리 있는 캐릭터 같아 짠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